나도 갈래.
어.
해주세요.
몇 킬로 뛰고 왔다고?
2kg? 와, 2kg 대단한데?
1km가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이쪽에서 가서 그 <clears throat> 어디였지?
응.
그 큰할머니 댁 가기 전에 길 나뉘는 데 있잖아.
응.
그쪽 쭉 가다 보면 엄청 큰 그 묵직한 나무 있는데 그 나무 찍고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가서 다시 찍고 온 거야. 두 바퀴 돈 거야.
어, 야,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
안녕하세요.
비켜줘야지.
보다 했어.
뭐야.
내가 그거 우리 이거 하나 이게 또 한꺼번에 살 때 두 개를 사나?
먹겠다.
커피 그거? 근데 그거 한 봉을 두 번인가 세 번 가.
예, 예.
저 욕지 뭐야. <laughs> 근데 그 사람은 역사가.
짜다 짜. 짜고 달아. <laughs> 예, 짜고 달아.
짜는다. 짜고 다른 거 아니야.
응. 응. 이게 소금 많이 들어가고 단 것도 많이 들어간 거야.
그만 먹어. 야.
냄새만 맡는 거야, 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피부 갖고 왔을 거
여기 이거 다 넌 되니까 말이지. 해장 참 움석한 할머니도 몇 킬로 가서 사려봐. 장 가져올게.
고구마다 보인다.
고구마 안 다치게, 동건아.
에잉? 제가 이거 살게요.
그래.
아빠가 여기 타요. 으아.
오, 잘하는데.
여기도 고구마.
어, 고구마 맛있겠다, 고구마.
고구마 많이.
이거 봐. 하나 왔다. 와, 이거 봐. 참. 달렸다, 이거. 맛있는 고구마 같은데?
너무 맛있겠다.
올해 고구마 괜찮을 것 같은데, 그지? 고구마 괜찮을 것 같은데?
나 메이 간식통 더
지금 말고.
어디, 올해 고구마 괜찮아. 작년에는,
우와.
우와. 오늘 고추, 내일 좀 쪄서 먹어.
응? 응?
꼭 해봐. 꼭 해봐. 괜찮다. 고구마 괜찮아.
<laughs> 오.
그렇지. 아니, 이거 괜찮다. 옆에,
엄마 벌레가 엄청 먹었어, 이 고구마.
없어?
넌 벌레면 뭐냐? 고구마 안 보고 이거? 이거 뭐지? 이건 더 걸리는 거 이거 먹을 수 있어, 그렇지? 그렇죠. 아, 괜찮아. 올해 고구마 괜찮은데. 거기 잘 마무리하고 가자, 이제. 마무리 가자.
벌써 끝났어?
들 수 있을 거야. 보면 그렇지.
오, 어, 동건.
이게 너도 발라야 되겠다. 모기 한 방 물렸는데, 모기 한 방 물렸어.
그래?
저쪽 공원에.
네!
괜찮아.
응.
아, 안 간지러.
네!
간식 흔드니까 오는 거 봐.
물이 너무 차갑잖아.
아, 저걸로 해야지. 목도리.
제가 해볼래요.
좀 하지 마.
야, 그럼 고기 내놔야지. 고기 구워 먹으려면.
예.
그럼 저걸 어느 거 내놔? 안심?
소고기?
소고기 먹어.
소고기 안심 갖고 온 거 내놔?
예.
다른 건 소고기 먹어, 소고기.
소고기, 예.
제가 붙잡고 있을게요.
여기 오시오, 일로 오시오.
저거.
재밌을 것 같지?
아이, 시원해.
동건아, 간식 일로 줘.
가면 살살 뿌려.
간식 젖으면 안 되니까.
물 아껴줘야 돼, 물 동거나.
어.
귀여워.
이거 왜 이쪽에다가 넣어요?
동원이 잡고 있어.
동건아 잡고 있어봐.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도망가, 얘가.
도망가면 차 보니까
나중에 도망간다고. 아빠 잡고 있을게, 그럼. 야, 동건이도 해줘. 야.
제가 응.
뭐, 계산부터, 사람 산부터 계산부터 다 좀 있겠어?
<laughs>
야, 눈 피해줘, 동건아.
조심해.
어.
눈 따갑다.
이게, 저긴 다 괜찮은데, 꽁지할 때 이게 신경이 나 있어요.
아, 솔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솔로?
나?
솔로 빡빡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장갑 끼고?
아플 것 같은데?
너무 맨손으로 하는 거 아니야? 두 분 다?
이거 참 닦으면 되지.
가까이.
얼마나 덥겠어. 아이씨.
아이,
개빗으로 해야 되는 거야, 개빗?
그것도 있어. 가만히 있네.
우선 시원하니까.
이거 잡고 있으니까 근데 참.
여기만 하면 아주 그냥 얘가.
응.
손 닦아, 손 닦아.
<laughs> 봐봐, 동건아. 털이 이렇게 빠져.
동이 털거리는 때 땡 없더라고, 좀.
빗질을 하니까 또.
아.
털을 많이 빨리더라고.
제가 해볼래요, 할아버지.
이걸 철저히 해본다고?
네.
해봐. 살살 좀 아프다니 살살.
잠깐만요, 좀 씻을게요.
해봐.
살살. 아프니까 살살.
살살 해야 돼.
할게요.
그렇지.
우와!
어디 없지, 뭐.
예쁜 모양이 난다.
꼭꼭 눌리지 말고.
아.
그렇지.
이제 있어.
이렇게 살겠지.
살살, 살살.
살살.
어. 그렇지. 쭉, 쭉, 쭉 하다가 멈추지 말고 쭉.
살살. 그래도 아프도 아플 테니까 살살, 살살.
쭉, 그렇지.
그렇지.
쭉. 야, 동건 오늘 별걸 다 해보네. 오늘 달리기도 2000m 하고.
살살.
쭉. 아, 여기 하던 거 마저 해봐. 여기.
맞아, 맞아 했네.
여기.
메이! 일로 와! 메이! 간식 줄게, 간식! 간식! 간식 줄게, come here! 메이!
저거는 개구리 하면 기름장 하나 만들어 봐.
네.
여기 저 소금은 소금 좀 약간 올리브유 아까 저기 나무 그냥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네.
올리고 뭐 아무.
네, 그거 하면 돼요.
먹을 거야?
떡볶이요?
네, 떡볶이랑 국수.
한번 이렇게 다 차려서 끓여놓을게.
예, 그쵸. 국수.
먹어요. 동생이 먹어요.
달 좀 봐, 달이 나오죠.
달님이.
네?
네?
달, 안 보여, 동이 달?
달달 묻은 달, 달달 묻은 달, 달달해져 못 먹어.
쟁반같이 둥근 달.
엄마, 달달 달콤해, 달콤해서 먹고 싶어.
뭘?
달달 묻은 달달.
아유, 고기 안 잡으신데. 잘못하면 노래 잘할 거야.
응?
얘 목청이
뭘 달라고?
노래를 잘해.
좋아, 목청이.
그래?
고기?
어, 쟁반같이 둥근 달.
뭐 달 보이잖아, 달.
응.
저희 나무가 가려져 안 보이는데요?
응.
그래요, 나무 가려. 이거 말 잘한다, 안 된다.
응, 이제 말 잘해, 많이.
말 많이 늘었어.
응.
여기 주세요.
동문이 거기 앉아.
없어. 어, 그만 먹어. 내일 또 고먹자. 응.
네.
응.
배고파.
뭘 배고파.
배고파? 밥 줄까?
임동현!
맞아, 맞아.
메뚜기 많아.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그걸 송장 메뚜기라 그랬어. 그래서 그거 안 만졌어. 파란 메뚜기가 이쁘지? 여보, 송장 메뚜기 많잖아.
하나, 둘, 셋 하고 꺼내면 우리 친구들 이거 무슨 색깔? 네, 맞아요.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자, 우리 친구도 한번 해볼게요. 자, 눈 감고, 자, 손 하나 넣고 하나 잡고, 자, 하나, 둘, 셋. 아저씨가 주황색 뽑아서 우리 친구 다른 색 뽑아볼게요. 괜찮아요. 다른 색, 다른 색. 좋아요. 하나, 둘, 셋.
어. 오, 괜찮아?
지.
음,
오늘 썬데이지, 맞아?
음.
응이 뭐야?